장난하나. 어제 매제 채우면서까지 사냥 존나 해서 250 찍을 때 이렇게 3개 푼다고? 제 꼴을 보세요 지금. 16시간을 했습니다. 250이면 씨발 좋아할 줄 알아야지, 무슨 250이면 좋아할 줄 아셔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방송 키기 전에 딱 갑자기 진캐가 형 저희 다 세르니움 가니까 갑자기 극성비를 뿌려요 이러는 거야. <laughs> 어제 14시간 35분을 제가 딱 걸려서 250을 찍었습니다. 6차까지 하면 15시간 넘었고요. 그리고 나서 세르니움 입성하고 사냥 좀 더 하다가 이 먼체랑 좀 대화 좀 하다가 껐었거든요. 근데 주는 게 맞아요. 이게 버닝 서버부터 챌린저스 서버까지 조금씩 다 혜택이 좋아졌던 것도 맞아.
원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챌섭 2에서 완전 빵 터트렸어. 극성비도 줬지, 영겁이라든지 그냥 일반 태엽까지 해서 VIP 부스터 태엽 20개를 깔 수 있었어요. 솔직히 뭐 시즌2처럼 바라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조금은 이렇게 난이도를 좀 낮춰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다들 좀 많이 꺾였었죠. 예, 그래서 꺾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을 헤아려 주신 건가 싶네요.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공지를 내가 안 봤는데 공지가 그냥 여기 있네. 용사님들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 항상 여름, 겨울에 첫 번째 업데이트 이후 서비스가 원활하게 제공되지 않아 용사님들께 죄송한 마음으로 사과 보상을 지급드리곤 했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 때에도 마찬가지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용사님들께 드릴 사과 보상을 준비 중이었으나 12월 19 새벽까지 진행된 채널 점검 및 마이너 패치로 인해 업데이트 이후 발생된 굵직한 오류의 대부분이 수정된 상태입니다.
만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추가적인 점검을 진행하지 않게 됨에 따라 준비해두었던 사과 보상을 용사님들께 드릴 타이밍을 놓치게 되었는데요. 사과 보상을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게 전달해드릴 수 있을지 내부적으로 논의한 결과 해당 보상 중 일부를 용사님들께 겨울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즉 이 말은 분명히 서버가 터지거나 문제가 생길 거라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안 돼서 조금이라도 더 게임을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게끔 이 극성비를 드리겠다 이렇게 된 거네. 아, 마음을 헤아린 건 아니구나. 아, 근데 어떻게 보면 헤아린 거지. 원래는 안 줄 수도 있는 건데 지금 힘들어하시는 우리 유저분들을 위해 이 극성비를 드리겠다 이거네. 터졌으면 더 줬을 거였네. 왜냐면 일부를 드린다고 하니까. 내가 어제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새벽에 렉만 걸리면 어? 이거 서버 터지는 거 아니야? 터져라 터져라 이러고 진짜 어제 막 기도를 했거든요. 예. 뭐 일단은 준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고, 우리 뭐 지금 들어오셔서 글자는 개고생했는데 나는 딸깍으로 렉업했네? 글자 이 새끼 졸라게 열심히 하더만 키키 난 딸깍 이런 식으로 지금 댓글 쓰신 분들 계셨거든요. 근데 이런 고생을 해서 꼭 우리 방송인들이나 이렇게 고생하신 유저분들 때문에 된 건 절대 아닐 겁니다.
조작으로 나머지 사과
그래도 뭔가 보여지는 게 조금이라도 있어갖고 여기 단 0.0001이라도 할애가 됐다면 뒤에 오실 분들이 조금이나마 편하게 올 수 있으면 좋은 거지. 씨발 이걸로 야리 돌림하고 있네. 글자에 14시간 35분 증발? 씨발. 여러분 이거 극성비를 그럼 어떻게 쓰시면 좋을 것 같냐고 말씀하시잖아. 그냥 무조건 250 구간을 스킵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서 250부터 255 5시간 풀 경험치 도핑 PC방까지 했는데 이게 아니면 더 걸리겠죠? 그래서 지금 제일 효율적인 극성비 사용법은 250, 50에 16%, 16%로 딱 하면 돼. 이렇게 쓰면 레벨이 어떻게 되냐? 레벨이 어떻게 되냐, 여러분? 어떻게 되냐? 아니다, 뭐 내가 이거 힘들증이 뭐가 중요해. 여러분들이 원하던 6차를 딸깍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BJ들 260 다 찍었다고? 이제 뿌려.
그래, 여러분. 아, 난 좋아. 여러분들이 이제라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 지금 마련되는 거잖아. 아, 목소리 안 떨려, 안 떨려. 난 좋아. 여러분들이 난 받은 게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아. 아니, 어떻게 이미 지나간 건데. 그럼 내가 여기서 여러분, 내가 이럴까? 개같이 진짜 열심히 했더니만 딸깍으로 레업하네? 아주 운영 꼬라지 족같다. 이럴 순 없잖아요, 여러분. 아, 전 좋다니깐요.
자르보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내가 아까 이거 사진 찍어놨거든? 우리 길드원 그때 상황이었어, 여러분. 길드원 분들이 갑자기 다 260이 막 딸깍딸깍 그냥 다 올라가는 거야.
도산모사 아닌가?
아, 고맙습니다.
키키윽.
창서바 씨발 장난치냐? 어떻게 260자 공지를 올려? 괜찮아. 이제 260 찍으신 거잖아. 나보다 12시간 뒤에 찍었네, 이분 시간 보니까. 화내도 내가 화를 내야지. 저 댓글이 뭔데? 그런 건 없다, 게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음에도 비효율적으로 갖다 박은 너의 시간, 재화, 사우나 절대 안 돌아온다, 게이야. 이 씨발 새끼 어디 살죠? 일단 한번 먹어보자. 야, 그래도 2레벨 먹어도 맛있잖아. 용사님께 드리는 마음의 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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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62%? 오, 16% 오르네. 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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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96%네. 잠깐만, 이러면 10만 마리 깐부를 먹으면? 딸까? 이야, 264!
야, 이게 딸깍의 재미 아니겠냐.
유저 정포부부님 슈퍼챗.
자, 그래서 오늘 일단은 극성비를 받으시고 게임을 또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250구간에 약 16, 7% 쓰시면 6차를 딸깍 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240대는 쓰지 마세요, 여러분. 사냥을 안 할 거면 뭐 245대 드셔도 돼. 뭐 몸파 이런 거만 업하실 거면은. 응, 우리는 리맨 안 보고 갈 거야. 여러분들 리맨을 안 보고 가겠구나. 리맨이 뭐야 이러시는데? 리맨이 뭐냐면 한번 구경도 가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우리 겁마 잡으려면 꼭 지나가긴 해야 돼, 여러분. 오늘부터 챌섭해도 할만하냐고? 이 새끼가. 야, 어제 나왔어, 이 새끼야. 오늘부터가 열렸어. 레드카펫 깔아놨다. 레드카펫 그냥 이렇게, 어휴, 여기 이렇게 오세요. 깔아놨어. 얼른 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어제 사냥만 하길래요. 여러분들 레드카펫 타고 들어오시고요. 저는 그린카펫 열어갖고 일이나 하러 갈랍니다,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이제 돌아와서 제가 공짜 spec up을 하러 갈 겁니다. 바로 우리가 얻을 것은 여제 축복입니다. 시간 조금만 투자하면 바로 할 수 있는 여축. 이걸 아직도 모르셔갖고 안 하신 분들이 많으셔요. 진짜 공짜긴 해서 요거를 바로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첼섭에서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그너스를 키우시면 돼. 바로 테라버닝 지정. 자, 테라버닝 지정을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테라버닝. 시그너스 120만 찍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이 여축은 5렙당 1이라서 150만 찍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막 스킬을 여러 가지 쓸 필요 없어서 플레이빌드가 이게 좀 편해. 뭐야, 렉 걸렸다. 어? 렉이다! 렉 걸렸어! 이건 씨발! 아, 경부야? 경부 서버네. 아.
이 사람들 왜 렉 걸리면 좋아하나요?
아니, 아직 우리의 주실 겨울 선물의 일부를 줬대잖아. 남은 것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야. 일부만 줬대잖아. 이거 여추 30을 받기 위해서. 이분도 키우시나 보다. 야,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이신가? 방송 보고 계신 팬분이실까요? 죄송합니다. 아, 채금이세요? 채금이시면 10원만 떨궈보세요. 비매너네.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유가 있으시겠지. 아니, 뭔가 이게 메이플이 좀 2018년 이랬다가 20 어머년 돼갖고 이렇게 채금 먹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진짜로. 열렙하세요. 파이팅. 아, 고학으로 파트너 고해도 그렇게 된다고? 뭐야. 천사. 아! 당신이 비매너가 아니길 바래요. 제가 챌섭 지원금 1억 드립니다.
아, 블링크 이게 쩔어 여러분들. 이걸 여기서 설치하고 내려가? 그럼 우리가 포탈 타야 되잖아. 포탈 탈 필요 없어. 딱 하다가 그냥 눌러주면 이게 다시 올라감. 유사 텔포. 이 새끼들 오늘 매사가 왜 이렇게 다 그냥 긁어 이 새끼들아. 그냥 얘기를 해서 좀 이렇게 플레이 위즈도 이런 게 있구나 좀 생각을 해주면은 좀 좋잖아요. 근데 난 이제 여기서 하늘둥지 가면은 날라가 여러분들 진짜. 여기가 찐이긴 해. 어니 10단계 조졌다. 안 잡히는데 경험치가 미쳐요. 이게 여기서 레업하면서 빵 터질 때 또 경험치가 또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 레업 할 거거든 이제. 레업하면서 이 데미지로 빵. 이거지 이거지. 거의 255에서 극성비 먹은 수준 아닌가요? 극성비를 나도 줄 줄 몰랐다고. 내가 줄 줄 알았으면 내가 렙업을 그렇게 했겠냐고. 신을 안 믿은 이제 달게 받으시죠. 너희도 벌 달게 받아라. 자, 잠깐 가겠습니다. 우리 거래할 때 불편하십니까? 아이템 땡스가 있습니다. 우리 한승현 누님, 카라의 그 누님, 우리 승현이 누님이 광고 모델로 계시는데요. 실시간 인기 게임에 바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게임이 또 거래되고 있는지. 우리 마일리지 충전은 전용 계좌부터 가상계좌, 신용카드 충전, 휴대폰 결충전, 삼성페이 충전, 컬처 충전, 도서블록 상품 충전이 있고요. 우리 모든 거래가 클릭 한 번에 100초 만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조건 사용하는 게 아니고 둘러보시고 괜찮은 것 같은데 싶으면 사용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또 말씀 올려봅니다. 지금 신규 회원 가입하시면 1000 마일리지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150 끝. 그냥 꺼버립니다 여러분 이제. 아니야. 퀘스트 깨야 돼. 퀘스트. 고귀한 정신 이거 깨야 돼. 이거. 이러면 끝. 진짜 이제 이러면 끄면 돼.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 확인하시면 돼. 여제의 축복 30, 공마 30입니다. 제가 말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 한 20분에서 25분 컷을 낼 수 있고요. 진짜 30이 별로 안 좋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이게 엄청 크나큰 챌섭의 spec up입니다. 그래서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아버 레업한다고 아버를 안 깼는데 아버를 다 그냥 쫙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이거 세일랑 깨는 것도 잠깐 보여드릴까? 콜렉터의 의뢰. 이걸 퀘스트 받으십시오. 퀘스트 받아서 돌아가서 콜렉터 주면은 끝! 이러면 그냥 바로 이 영약을 구매할 수 있다는 말씀. 아, 이 연모야? 간다. 뭐 근데 연모 녹지 않겠니? 검 뽑아, 검 뽑아. 띠 올려. 스톰 돌려. 모은 다음에 불렀어. 여기서 마에스트로 오리진.
이거지. 이게 아델이지. 어렵다. 이거 좀 나중에 그때 좀 배워야겠다. 지금은 막 하는 거지만 아이템 버닝 플러스니까. 마무리 지어보자. 이지르시드 아이템 플러스 끝. 원래 이제 기존 버닝 플러스죠. 원래 주던 대로 완료가 됩니다. 1022만 전투력에서 과연 얼마나 올라갔는지 이제 18성에 에디까지 두 줄 달아주셨어요. 네, 아버형 1101만 됐네요. 이제는. 제가 아직은 약한데 결국은 올릴 거긴 합니다. 이제 다음에는 옵션도 띄우고 하지 않을까? 아, 오늘 이거는 좀 띄워보자 한번. 가보자. 아, 흰민방 000까지는 안 바랄게. 021%만 일단 써도 좋을 것 같은데? 00방이면 너무 어? 그냥 써야지 이건 005는. 자, 이렇게 되면은 에디 잠재도 질러볼까? 에픽 주문서를 얻을 수 있지? 자, 에디 에픽 발라주겠습니다. 쌍내가 만들어지면은 좋고 아니면 유니크 15% 정도만 띄워도 돼요. 와, 천장이야 씨. 천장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공 15%만 띄운다는 마인드로 질러보자. 뭐 되게 엄청 번지르하게 뭐 그렇지! 00대이면은 아주 그냥 2등상이지 2등상. 너 가져갈게요? 73억 종결 내겠습니다. 이건 진짜 날먹이다. 와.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다음 거를 템 세팅을 한번 제대로 딱 하잖아. 그러면 드메템을 맞출지 장비를 맞출지. 근데 결국 내가 285 갈 거면은 무조건 드메템이 맞지 않을까? 그러면 이거 그냥 드라 띄워버릴까? 어차피 보스 안 할 건데? 오케이! 20% 최고상! 그러면 귀걸이도 하나 사오자. 왜 이렇게 비싸? 애플 조금만 손대볼까? 많이는 말고 한 50개만 맛볼까? 여기서 오! 위블킨 좋지! 아, 이건 달달하다. 놀금 100%. 이게 원래 체성은 처음에 골드애플이 나쁘진 않거든. 근데 그렇다고 까라는 얘기는 아니야. 골드하트. 안드로이드 이어 센서 귀때기 없애는 거. 놀금 100%. 놀금 100%가 계속 나와. 영원불. 놀금 100% 왜 이렇게 잘 나와? 역시 그냥 개망이네. 오, 놀금 1억 4,700만원? 돈 벌었는데? 이거 한 번 더 깔볼만 하다. 100개 투자해 띠바 그냥. 자, 우린 듬에 뜨면은 아주 맛있어.
아니 이게 말이 돼? 남은 거. 와, 이거 진짜 까지 마라 여러분. 멸망이다 멸망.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렙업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렙업하고 드메템을 한번 맞출 각을 재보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좀 지을게. 여러분 극성비 받으시고 꼭 렙업 열심히 빠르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